느부갓네살의 꿈 단 2장 1절에서 24절. 고대 근동지방 사람들은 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다. 특히 유다인들은 꿈을 대단히 중요시하여 해몽자들은 많은 존경을 받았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다가 꿈을 꾸었다. 그러나 그 꿈을 기억해 낼 수가 없었다. 다만 그 꿈이 남긴 인상이 하도 강렬해서 그 초조한 심정으로 측근 고문들에게 잊어버린 자신의 꿈을 알아내도록 지시하였다. 그들은 바벨론의 책들을 사용하여 꿈들을 해몽하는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아낼 길이 없었다. 느부갓네살은 자신에게 꿈의 내용과 해석을 고하는 자에게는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주겠다고 약속했다. 그러나 바벨론의 술사들에게 이러한 약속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 그들은 꿈의 내용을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이다. 술사들은 왕이 내린 명령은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부당하며 역사적으로 보아도 그러한 명령을 내린 경우가 없다는 것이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크게 분노하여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을 죽일 것을 명하게 된다. 이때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나아가서 기한을 주면 왕에게 그 꿈의 내용과 해석을 고하겠다고 말하였다. 다니엘은 일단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왕의 진노의 칼로부터 구해내야 하겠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다니엘은 집에 돌아와서 친구들에게 모든 사실을 고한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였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였다. 방의 이상으로 다니엘에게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이신 꿈의 내용과 그 의미에 대해 가르쳐 주셨던 것이다. 이는 다니엘의 믿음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존한다는 것과 사랑의 지혜로는 삶의 신비와 하나님의 비밀한 영역을 결코 알 수 없다는 점을 깨달을 수 있다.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함께 알려드리리라. 24절 다니엘의 인간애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다.